여러 번째 이제 단위행렬인데요. 이 단위행렬을 배우기 전에 이 주대각선이라고 하는 걸 아셔야 되는데, 어, 행번호와 열번호가 같은, 같을 때, 그때 성분들을 이어붙이면, 아, 얘들을 다 우리가 그어주면 이걸 주대각선이라고 불러요. 이걸 주대각선. 일 행 일 열, 이 행 이 열, 일 행 일 열, 이 행 이 열, 삼 행 삼 열, 일 행 일, 이 행 이 열, 삼 행 삼 열, 뭐 이렇게 어, n행 n열이죠. 여기가 주대각선이에요. 자, 그럼 단위행렬이 뭐냐? 이 단위행렬은 정사각 행렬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고요. 주대각선에 있는 성분들이 모두 일이면서 그 외의 성분들은 영일 때 우린 그걸 단위행렬이라고 부르고, 기호로는 대문자 E로 써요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 단위, 어, 주대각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위쪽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위쪽은 이, 어, 일 행 이 열, 일 행 삼 열, 이 행 삼 열이죠. 그러니까 행보다 열 번호가 더 클 때가 위쪽이고요. 이 아래쪽은 행 번호가 열 번호보다 더 클 때가 되겠죠. 이 행 일 열, 이 행, 아, 삼 행 일 열, 삼 행 이 열. 그쵸? 어, 이런 것도 한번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단위행렬 뭐라고요? 정사각 행렬에서 존재할 수 있고요. 주대각선이 모두 일이고 나머지가 영인 행렬. 그럼 이 단위행렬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A 행렬에다가 단위행렬을 곱한 것과 단위행렬에다가 A를 곱한 게 모두 A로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 단위행렬은 약간 실수의 곱셈에서 일과 같은, 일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. 알겠죠? 어, 직접 곱해보면 똑같이 나와요. 그렇죠? 그래서 두 행렬을 곱셈을 할 때 둘 중에 하나가, 적어도 하나가 이제 단위 행렬이라면 이렇게 교환 법칙도 성립한다는 거죠. 이해되죠? 여기까지? 자, 두 번째. 어, 여기 지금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을 했죠. 그리고 단위 행렬의 거듭 제곱은 단위 행렬이다. 단위 행렬을 여러 번 곱해도 어차피 단위 행렬이다. 그러니까 일과 같다. 일을 여러 번 곱해도 어차피 일인 것처럼. 그래서 단위 행렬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을 그대로 성립한다는 거. 그쵸? 이의 제곱인데 이의 제곱이나 이나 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단위 행렬에서는 이렇게 성립하니까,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알겠죠? 오 번 여기 단위 행렬 있죠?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. 제곱인데 단위 행렬의 제곱은 어차피 단위 행렬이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A 행렬을 거듭 제곱해서 단위 행렬 되는 n의 값을 구해라 이 말이죠. 얘를 여러 번 곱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.
자, 그래서 a 제곱을 구해주면 곱해주니까 일, 곱해주니까 영, 곱해주니까 영, 곱해주니까 일. 어라? 제곱했더니 바로 단위 행렬이 돼버리죠. 그래서 n의 값은 이라는 거. 자, 그 밑에 있는 문제들도 여러 번 곱해보고 언제 단위 행렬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A 행렬 곱하기 X 행렬을 했을 때 단위 행렬 되는 이 X의 값을 구해보라. 자, 그럼 이 X 행렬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? A 행렬이 지금 투 바이 투 행렬이죠? 그런데 결과값이 단위 행렬 나오려면 얘도 정사각 행렬이 돼야 돼요. 투 바이 투 행렬이 돼야 되니까 이 X도 투 바이 투 행렬이어야 되겠죠. 근데 모르니까 이렇게 써주고 일, 영, 영, 일이 돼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은 A 더하기 삼 씨, A 더하기 삼 씨, 얘가 일이고요. 이렇게 곱해주면은 B 더하기 삼 디, 얘는 영이어야 되고요. 이렇게 곱해주면은 A 플러스 사 씨, 얘는 영이어야 되고요. 이렇게 곱해주면은 B 더하기 사 디, 얘는 일이어야 되죠. A 플러스 삼 씨가 일이니까 여기서 C 더하기 일이 영 돼야 되네. 그럼 C의 값이 마이너스 일, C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어, 사, 그쵸? 그 다음에 B 플러스 삼 디가 영이니까 D는 일이죠. D는 일이 되고 D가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삼. 그래서 X행렬은 마이너스 X행렬은 A 값이 사니까 사, B 값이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C 값이 마이너스 일, D 값이 일이었던 거죠. 이렇게. 어때요? 곱해볼까요? 다시? 일 나오고 영 되고 영 되고 일 나오죠. 단위행렬 나오죠?